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정숙 여사의 수해 복구 지원 활동을 홍보하기 위해서 청와대가 또 국민을 속이는 꼼수를 부렸습니다. 저, 저는 원래 대통령 부인의 봉사활동은 적극적으로 처음부터 공개를 해서 홍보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그 개인 한 사람이 수해를 복구하고 자원봉사를 하고 이런 일보다는 그의 그런 활동이 공개됨으로써 수해 복구에 대해서 국민들이 갖는 관심을 훨씬 더 일깨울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기 때문입니다. 영부인의 봉사활동을 국민들에게 공개하느냐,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 수해 복구처럼 일시적인 것은 적극적으로 공개하고 홍보를 해야 됩니다. 기자단에 미리 알려주고 기자들이 따라가서 사진도 찍고 취재도 하고, 그래서 언론에 보도하고. 두 번째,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평상시에 어떤 영부인의 일종의 전문 분야 과업으로 이렇게 진행하는 봉사활동은 굳이 매번 공개하지 않아도 됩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박정희 대통령의 부인 육영수 여사였습니다. 그가 나환자촌에 가서 나환자들을 위한 봉사를 하면서 나환자들의 손을 잡아도 이 나라 국민들은 모르고 있었습니다. 아는 사람은 대통령과 참모들 뿐이었습니다. 평상시에 양지회라는 그런 장관들 부인들과 봉사단체를 만들어서 하는 봉사활동, 적극적인 홍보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육영수 여사도 박정희 대통령 내외도 수해 때 복구 활동을 지원하는 것, 이런 것들은 정상적으로 홍보를 했습니다. 김정숙 여사가 어제 강원도 철원군에 있는 한 마을에 찾아가서 오전 내내 복구 활동, 봉사 활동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문제 삼는 것은 이상하게 처음부터 비공개로 했습니다. 언론에 알리지 않고.
부속실의 직원과 뭐 청와대 부대변인만 따라갔습니다. 청와대에서 사진은 다 찍었습니다. 공개하지 않다가 신문사에서 문의를 하고 취재를 하니까 슬그머니 사진 세 장을 내놨습니다. 그 사진들이 오늘 언론에 대대적으로 보도됐습니다. 머리가 헝클어지고 하얀색 셔츠를 입고 고무장갑을 끼고 물에 젖은 어떤 이 피해 가정의 식당에서 식기들을 세척하고 양동이에 흙을 퍼담아 나르고 점심때는 배식을 하고 오후 세 시까지 예정이 되었습니다마는 한 시간 일찍 끝냈습니다. 제가 문제 삼는 것은 청와대의 꼼수입니다. 그러면서 은근슬쩍이 우리는 오른손이 하는 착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려고 했다. 그런데 언론들이 많이 문의를 해서 할 수 없이 사진을 공개한다. 그 사진은 이제 머리가 헝클어지고 옷에 이렇게 진흙도 묻고 이런 사진입니다. 캐주, 일부러 캐주얼하게 찍은 사진이죠. 논란이 됐던 정의당 심상정 대표의 진흙이 하나도 묻지 않은 노란색 티셔츠. 아마도 이것을 의식한 것 아니겠는가? 이것과 대조적으로 우리 청와대의 김정숙 여사는 실제적으로 열심히 봉사활동을 했다. 이런 것을 은근히 홍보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꼼수라고 비판하는 것은 처음부터 공개를 했어야 됩니다. 기자들이 따라가서 사진도 찍고 취재를 해서 언론의 눈으로 국민들에게 보도를 했어야 됩니다. 그런데 비공개라고 해서 착한 사마리아인 흉내를 내면서 마지못해 사진을 공개하는 것처럼 머리가 헝클어지고 진흙이 묻은 사진. 이런 얄팍한 꼼수가 김정숙 여사 홍보뿐만 아니라 국정 전반에 다 걸쳐서 뒷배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이 정권을 신뢰하지 않는 겁니다. 김정숙 여사의 personality가 평상시에 조용히 국민들을 위해서 일하는 그런 스타일이냐? 천만의 말씀입니다.
지난해 유월 달에는 삼성 에스케이의 씨이오급 간부 십여 명을 청와대로 불러서 오찬을 제공을 하면서 무슨 대기업의 육아휴직이 어떻고 무슨 저, 네? 육아, 아, 장려 정책에 관해서 논의를 했다. 뭐 이런 식의 대통령 흉내를 내는 쇼를 했습니다. 대통령 부인이 무슨 자격으로 대기업 씨이오 십여 명을 청와대로 부릅니까? 아니, 트럼프 대통령의 부인 멜라니아 여사가 애플이나 구글이나 테슬라 뭐 이런, 이런 대기업의 씨이오급, 어, 간부들을 백악관으로 불러서 점심을 내면서 무슨 저 육아휴직이 어떠느니 사내 보직이, 복지가 어떻느니 이런 얘기를 합니까? 그래서 제가 진정성을 의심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지난해 내내 문재인과 국빈 외유를 즐겼습니다. 아마도 올해 코로나가 닥쳐서 올해는 외유를 할 수 없다고 생각한 것처럼 지난해 왕창 몰아서 제 기억으로 국빈 방문만 아마 십칠 개국인가 될 겁니다. 또 지지난해 십일월 달에는 대통령 전용기를 타고 혼자 인도를 방문해서 뭐 명목은 이제 허왕후 공원, 네, 이 행사에 참여를, 음, 한국 정부 대표로 참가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만은 삼 박 사 일 일정에 타지마할, 유명한 인도 유명 관광지 타지마할을 방문하는 것도 들어있었습니다. 그 사 개월 전에 문재인 대통령과 인도를 국빈 방문했을 때 찾아보지 못했던 타지마할, 대통령 전용기를 혼자 타고 그 팀과 함께 국민 세금을 낭비해가면서 지난해 일 년 내내는 국빈 방문으로 세금을 낭비하고, 그래서 내가 김정숙 여사의 진정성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청와대의 저런 홍보를 꼼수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